안녕하세요. 나나티비 김형준 원장입니다. 보통은 수술 후 일주일 정도 쉬는 것이 좋습니다. 하지만 붓기가 빠지기 시작하고 밴드를 간헐적으로 착용해도 되는 수술 후 3, 4일 정도 되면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일상생활이 가능합니다. 보통 수술 후 일주일 정도 가글액을 이용해 가글을 꾸준히 하시는 것이 좋고, 이후 입안 상처에 특별한 문제가 없으면 아기 칫솔과 같이 작은 칫솔로 상처에 자극이 가지 않게 양치를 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수술 후 한 달 정도까지는 입안 상처 부위에 음식물이 끼지 않도록 음식을 드신 후에는 자주 가글을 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일반 수돗물로 가글을 해도 큰 문제는 없어요. 실제로 이제 실밥이나 상처 부위에 음식물이 끼지 않게 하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에 가글액이 부족하거나 없다고 하면은 일단 일반 마시는 물이나 수돗물로 입안을 깨끗이 헹구시면 됩니다. 광대 수술이나 코 수술 후에 코피가 날 수 있습니다. 광대 수술 후에는 상악동이라는 곳에 고여있는 피가 코피로 나올 수 있고, 코 수술 후에는 코 점막이 약해지면서 코피가 나올 수 있습니다. 보통 수술 후 일주일 정도까지 나을 수 있으나 이후에도 지속적으로 코피가 나온다면 병원에 내원하여서 상태를 체크해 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뼈에는 신경이 없어서 뼈 자체의 통증은 아니고 수술 절개 부위와 뼈 주변의 연부 조직에 통증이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보통 붓기가 심한 일주일 정도는 어느 정도 통증이 있는 편이고 그 이후에는 통증은 많이 좋아집니다. 어느 한쪽이 붓기가 유독 더 심하고 통증이 있으면 혈종이나 염증의 가능성이 있으니 병원에서 체크해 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절개를 했으니까 옆쪽에 당연히 통증이 어느 정도 있을 수는 있고요. 그것도 시간이 지나면서 이제 좋아지고, 튀어나와 있는 부분은 그쪽이 이제 붓기 때문에 조금 그런 부분도 있고, 절골한 부위에 광대 부분이 조금 만져져서 이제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윤곽 수술 후에는 한 달 정도는 똑바로 누워서 주무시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광대 수술을 하는 경우에는 수술한 광대 옆 부위가 눌리지 않도록 해야 하며 뼈가 유합이 되는 2달 정도까지는 조심하는 것이 좋습니다. 광대 수술하지 않으면 턱 수술이나 이제 턱 수술이나 그 정도만 하는 경우에는 옆으로 잔다고 해서 크게 문제될 것은 없습니다. 붓기가 좀 다르게 빠지거나 너무 초반에 이렇게 한쪽으로 이렇게 자면은 그쪽에 이제 무리가 될 수 있지만, 광대 수술이 아닌 경우에는 어느 정도 옆으로 자는 것은 괜찮습니다.
수술 부위를 심장보다 높게 유지하는 것이 붓기 빠지는 데 도움이 됩니다. 수술 후 일주일 뒤부터는 고개를 가끔씩 숙이는 것은 괜찮지만 오랫동안 고개를 숙이는 자세는 한 달 정도 지난 후부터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광대 수술 후 뒷광대를 절골한 부분은 귀와 가깝기 때문에 뼈의 작은 마찰도 크게 들릴 수 있습니다. 특별한 문제가 없다면 뼈가 유합되는 6에서 8주 정도까지 기다려 보시면 좋아지게 됩니다. 하지만 소리가 지속적으로 들리거나 뒤쪽이 아닌 앞쪽에서 소리가 나는 경우에는 CT를 다시 촬영하고 뼈 상태를 체크해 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수술 후 보통 한 달 이후에는 치과 치료가 가능합니다. 하지만 입이 충분히 편안하게 벌려질 때 치료받으시는 것이 좋으며 그 시기는 보통 3개월 이후 정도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입이 잘 벌어지지 않는 경우에는 조금씩 턱을 벌리는 연습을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윤곽수술은 입안 절개가 대부분이기 때문에 흉터는 크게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됩니다. 광대 축소술의 경우 구렛나루 부위에 1cm 정도의 절개 자국이 있는데 3에서 6개월이 지나면서 흉터가 옅어져 눈에 띄지 않게 되고 구렛나루 머리카락 안에 보통 숨겨지게 됩니다. 턱끝 성형술과 광대 수술 시 뼈를 자른 후 플레이트와 스크류를 이용해 뼈를 고정하게 됩니다. 뼈와 뼈 사이가 접촉이 잘 되어 있다면 보통 6주에서 8주 정도에 걸쳐 뼈가 유합, 즉 붙게 됩니다. 광대 수술 시 눈 옆 뼈에서 나오는 관골 안면신경이 손상될 수 있는데 이로 인해 눈 가쪽, 눈 아래쪽의 감각이 둔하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신경이 어떻게 손상이 되었는지에 따라 회복이 다를 수 있으며 보통은 수주에서 수개월에 걸쳐 서서히 회복이 됩니다. 윤곽수술 후에 붓기가 어느 정도 빠진 뒤부터는 시술이 가능합니다. 필러나 레이저, 초음파 리프팅, 실 리프팅의 경우 보통 한 달 정도 뒤부터 하시면 됩니다. 다른 부위의 수술의 경우에도 심한 붓기가 빠지는 한 달 정도 지나면 가능은 하지만 수술 부위와 현재 붓기 상태 등에 따라 달라질 수 있으니 수술하는 전문의 선생님과 상담 후에 결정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수술 후 입안 상처가 아무는데 1에서 2주, 녹는 실밥이 떨어지는 데는 한 달 정도가 걸립니다. 이후에도 흉살이 부드러워지는데 3에서 6개월 이상 걸릴 수 있기 때문에 그 기간 동안은 불편함이 있을 수 있습니다.
모양의 불만족이나 심각하지 않은 부작용으로 인한 재수술은 수술 후 6개월 이후부터 가능합니다. 하지만 불유합이 심한 경우나 특히 수술 직후 입이 안 벌어지는 개구장애를 일으킬 만큼 뼈의 변이가 심한 경우에는 최대한 빨리 재수술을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감사합니다.